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만나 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요즘 주식 시황을 차분히 살펴보면 이차전지 관련 테마주에 어, 급격히 투자금이 유입되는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지수를 끌어올리기는 하지만 이제 반대로 어, 이와는 관련이 없는 대부분 많은 주식 종목들은 여전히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어, 저는 그래도 이차전지 관련 종목에 몰리기는 하지만 주식시장에 이렇게 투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된다는 것은 어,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어, 결국에는 주식시장을 좋은 흐름으로 바꾸기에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어, 코로나도 어느덧 독감 수준으로 인식이 전환된 듯 한데요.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관련 진단 업체들은 특별한 어, 수혜를 입었지만 코로나가 종식돼가는 현 시점에서는 음, 대부분의 관련 종목들이 더 큰 하락폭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늘 다른 진단키트 업체들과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바디텍메드라는 기업을 분석한 어, 영상을 여러분과 오늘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계속되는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어, 왜 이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영상을 통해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기업은 이십이 년 매출 약 천이백억, 그리고 영업이익, 영업이익 약 이백오십억, 시총 이천팔백억, 그리고 피이알이 약 열한 배, 그리고 피비알은 약 일 점 육 배의 어, 사람으로 따지면 외형은 아주 아담한 체형의, 어, 그런 규모의 회사가 되겠습니다. 이 기업 역시 이십이 년, 어, 매출은 전기와 전전기인, 어, 이십일 년과 이십 년도 매출과 비교해봐도, 어, 코로나 수혜라는 거품이 빠져 매출이 다소 감소한 상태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 매력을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 오늘 본 영상을 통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과거 오 개년간의 주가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다른 모든 기업들이 코로나의 정점인, 어, 이천이십 년 삼월 그 역사적 저점과는 반대로 그 진단키트를 주업으로 하는 회사답게, 어, 오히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어, 코로나 수혜로 인한 큰 폭의 매출과 이익 성장으로, 어, 주가는 고공행진을 이어가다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어, 계속해서 이제 주가는 하락세를, 어, 보이며 급기야 올해 초, 어, 팔천 원대의 저점을 찍고 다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죠.
이런 주가의 흐름은 이 기업의 주력 사업이 무엇인지 잘 반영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아이비디라는 체외 진단 시장 안에서도 그 피오씨티라는 그 Point of Care Testing이죠. 현장 진단 사업을 전문적으로 이제 영위하고 있습니다. 현장 진단은 이 다시 면역 진단과 분자 진단 시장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어, 바디텍메드는 면역 진단 분야에 더 많은 회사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설명을 보태면 분자 진단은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PCR 검사로 대표되는 그 유전자 서열을 가지고 진단을 하는 그 현장 진단이 되겠고요. 면역 진단은 항원 항체 반응을 형광물질을 이용해 그 검출해내는 진단 방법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초기에는 그 제조 과정이 비교적 쉬운 그 분자 진단이 대세를 이루다가 이제 곧 이어 면역 진단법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후에는 그 피씨알이라고 하는 분자 진단 방식은 그 유전자 서열만 알면 그 진단 키트 제조가 매우 쉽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팬데믹 초기에는 PCR 검사를 주로 진행했죠. 근데 이제 분자 진단 방식은 그 매우 이렇게 정확하지만 그 검사의 시간이 좀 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보다 빠르고, 어, 가격이 저렴하지만 그 정확도에 있어서도 분자 진단만큼 어느 정도 신뢰할 만한 수준인 면역 진단 방법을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바이오 산업은 인구의 노령화와 그 신약 개발 등 그 이 차 전지와 함께 이제 미래에 각광받는 그 산업 영역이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 바디텍 메드는 미래 산업의 그 중추적 분야인 바이오 산업 내에서 이제 시장이 확장됨에 따라 이제 기업이 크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면역 진단 방식은 분자 진단보다는 그 정확도에서 어, 다소 떨어지기는 하지만 더 간편하게 그리고 더욱 저렴하게 어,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저개발, 개발 그 도상국 등의 그 더 많은 수요가 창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사실 하나가 있는데요. 그 면역 진단은 그 형광 물질을 이용한 검사 방법인데 이 형광 물질이 어, 진단 키트의 이제 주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소재는 극한의 이제 미립자 형태이기 때문에 그 생산을 할 수 있는 곳이 전 세계에 몇 개 안 된다고 합니다. 어, 그중 한 업체가 바로 이제 국내 기업이죠. 그 아모그린텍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그 저는 이 기업이 이 차 전지와 이제 연료전지에 들어가는 그 membrane이나 박막 필름을 그 만드는 회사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그 이 회사가 바로 그 나노 파티클을 생산할 수 있는 그 전 세계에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라는 사실을 오늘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기회가 되면 나중에 이 기업 또한 분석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다시 돌아와서 그 바디텍메드의 이제 주력 사업인 면역 진단 시장에서 경쟁사들을 알아보겠는데요. 이제 국내에는 주로 이제 엑세스바이오, 수젠텍, 피씨엘, 그리고 휴마시스 등의 기업이 어, 있는데 있고, 그리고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는 그 에버트와 로슈가 있다고 합니다. 이 두 회사가 글로벌 넘버 이제 원, 투라고 알려질 정도로 워낙 이제 거대한 어, 글로벌 기업이긴 하지만 그 바디텍메드 또한 언젠가는 이러한 글로벌 회사와 어, 경쟁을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어, 기대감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 면역 진단과 분자 진단을 포함한 그 현장 진단 피오씨티의 이제 글로벌 마켓에 대한 조사 자료를 보면 그 연평균 팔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고, 이제 국내를 포함해서 이제 중국, 어, 인도, 유럽 지역이 그 연평균 십오 퍼센트를 넘게 이제 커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국내도 성장률이 높기는 하지만 그 워낙 그 시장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제 전체 시장에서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거대한 피오씨티 현장 진단에서 바디텍메드는 기존의 제품 포트폴리오를 어, 계속해서 어, 시, 어, 시장을 점유해 나갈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렇게 면역 진단을 포함한 현장 진단 사업에서뿐만 아니라 그 바디텍메드는 미래에 또 다른 성장 동력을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그 항체 치료제 시장이 되겠습니다. 바디텍메드의 최의열 대표인데요. 이분은 미국 그 테네시 주립대에서 세포 생물학 박사 학위를 받고 그 한림대 교수로 재직 중에 그 바디텍메드를 이제 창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그 항체 치료제 시장이 앞으로 급속도로 어, 확장할 것이라는 그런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 바디텍메드는 코로나 이전부터 체외 진단 중에서도 그 면역 진단을 주력 어, 사업으로 하는 회사였고, 앞으로 이 부분 어, 사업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그 항체 치료제 시장을 체외 진단 사업과 함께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굉장히 어, 회사의 자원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그 바디텍메드 기업에 투자하는 가장 핵심 포인트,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그 항체 치료제 시장은 바이오 신약 시-, 중에서도 가장 큰 분야라고 합니다. 그럼 항체 시장, 치료, 항체 치료 시장에 대해 어, 조금 더 이제 살펴보면 그 티디엠이라고 하죠. 그 Therapeutic Drug 어, 모니터링이라고 해서 그 치료 약물 모니터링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몸 안에 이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가 침투하게 되면 사람은 그 면역 반응에 의해 이제 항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근데 항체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인위적으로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를 통해 그 항원인 바이러스를 제거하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 항체가 어, 사람마다 각각 다르게 이제 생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에게 익숙한 코로나를 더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그 일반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인체에 들어와서 어, 감염이 되면 이제 한 번쯤 어, 경험을 통해 알고 있겠지만 그 항원 검사를 통해 인체 내 바이러스가 존재하는지 유무를 판단하게 되는데, 이것이 신속 항원 그 면역 진단이 되겠습니다. 지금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 그 에이지라고 표기된 진단 키트가 바로 코로나의 감염 유무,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검사하는 진단 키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바이러스 감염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수차례에 걸쳐 이제 일정 시간차를 두고 이제 백신을 맞잖아요. 이렇게 백신을 어, 통해 인체의 항체를 미리 형성시켜서 이제 감염에 대한 예방이 가능하게 되는 건데, 그런데 만약에 인체에 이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항체를 그 자연적으로 보유하고 있다면 백신을 맞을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백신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체 형성이 제대로 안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 항체가 생성되었지만 또 단기간 안에 항체가 사라지는 사람도 있을 수 있, 어, 있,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제 항체에 대한 생성이나 지속 기간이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다는 건데요. 그 우리는 그, 그렇지만 그냥 임상 실험에서 얻은 그 일반적인 매뉴얼 절차에 따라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 이제 일반화된 패턴으로 이제 백신 접종을 하고 있는 것이 어, 현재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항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하다면 그 백신을 투여하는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투여의 필요성이라든지 이제 보다 효율적인 그 개인의 면역 형성 과정에 따라 치료가 가능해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하단에 에이비라고 쓰여진 진단 키트가 그 왼쪽 상단의 모양과 동일해도 그 기능이 다르다는 건데요. 이 에이비라고 쓰여진 것이 그 antibody의 이제 약자로 그 항체를 뜻하는데, 어, 이 항체가 몸 안에 있는지 확인하는 진단 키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시 말해서 치료 약물 모니터링으로 돌아와 이렇게 감염 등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에 대한 항체 치료가 현재 그 임상시험을 통한 그 일반화된 매뉴얼에 의해서 이제 치료가 되고 있는 어, 상황이지만, 그 앞으로는 개개인의 항체 형성 그 유무와 어, 지속 기간 등을 적극적으로 진단해서 그 치료 시기와 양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어, TDM 치료 약물 모니터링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 바디텍 메드는 이미 다양한 제품군들이 그 개발되어서 국내 및 수출용 허가 취득을 완료했고, 어, 그리고 이제 진행하고 있고요. 어, 관련 약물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국내외 제약 어, 회사들과의 협력을 통해 어, 이미 판매를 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그 다양한 판로를 추진하고 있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 매출의 가시적인 성과가 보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바디텍 메드 그 최의열 대표는 이번 수출 허가 추가 이제 승인으로 그 TDM 사업에 이제 속도가 붙고 있다. 이제 환자 편의성과 제품의 정확성 등을 강조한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과 동시에 추가 공급사 확보에 총력을 다해 글로벌 TDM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디텍메드는 자가 면역 치료제와 표적 항암 치료제의 맞춤 치료를 위한 치료 약물 농도 감시, 어, TDM 진단 키트를 차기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그 이 투자 포인트, 투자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간단히 이천이십이 년 이 회사의 실적을 확인해 보겠는데요. 이제 진단키트 업체답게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진단키트 카트리지 제조 및 판매 매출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진단 카트리지를 판독하는 진단기기에서 어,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천백팔십억의 매출 중 약 천억이 이제 수출을 통해서 이제 매출이 일어나고 있고요. 수출 비중이 전체의 뭐 구십 퍼센트가 되지만 사업 보고서상에는 별도의 환헤지를 위한 파생상품 가입 내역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어, 다년간 이 회사의 매출과 이익 추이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그 코로나 전에는 매출이 약 칠백억 정도이다가 코로나 팬데믹 시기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매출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천육백억 정도를 이제 시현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는 이 코로나 엔데믹으로 인해 매출이 이제 줄어들었죠. 그래서 약 천이백억 정도의 이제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어, 특히 주력 시장인 중동과 북아프리카 쪽 매출이 전년 대비 급격히 하락을 어, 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역시 이제 코로나 영향이 큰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회사는 코로나로 인해 이제 최근 이, 삼 년간 급격히 매출 성장을 해왔지만, 이제 코로나 매출이 걷힌 후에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매출이 다소, 어, 감소했죠. 어, 하지만 여전히 견조한, 어, 성장을 지속해 나갈 수 있었는데요. 어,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 회사의 매출 요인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 전부터 각종 감염성, 어, 당뇨, 심혈관, 암, 호르몬 등의 그 팔십여 종 이상의 다양한 질환, 진단, 어, 제품군을 포트폴리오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회사는 전체 매출 중 약 십사 퍼센트를 알앤디에 쏟아붓고 있는데요. 그 금액이 무려 약 백오십억 정도나 됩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밝혀드렸지만 매출 천이백억 정도의 회사에서 알앤디 비중 십사 퍼센트인 백오십억을, 어, 사용한 것도 굉장히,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 예, 특히 더 인상적인 것은 이 금액, 어, 모두 판매 관리비로 비용을, 어, 떨었다는 것 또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 알앤디에 이제 진정성 있게 투자하는 회사야말로 이제 미래에 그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어떤 필수적인 노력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진단업계 최대 그리고 최고 수준의 이제 연구 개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이 회사의 또 다른 투자 포인트가 아닐까 저는 확신이 들고요. 앞으로도 이 회사의 면역 진단을 제품에 국한되지 않고 그 자회사 유진셀을 통해 그 분자진단 시장의 영역으로도 기술과 시장을 넓혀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 전체 직원이 사백사십팔 명인데 연구 인력만 무려 백팔 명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 이 회사가 얼마나 이제 미래를 위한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어, 분주하게 노력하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회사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무려 일곱 배나 많아서 매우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재고자산을 뺀 당좌 비율 역시 다섯 배가 넘고 부채 비율은 고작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정말 재무적으로 아주 탄탄한 회사라고 여겨집니다. 그 현금 흐름을 보면은 영업활동을 통해 약 이백삼십억을 벌었고, 어, 최근, 어, 투자를 통해 이백사십억이 지출됐습니다. 그리고 재무활동을 통해, 어, 백억 정도가 이제 나갔고요. 그 이십이 년, 어, 기초 현금성 자산이 삼백팔십팔억인데 그 투자를 위한 지출이 늘어서 기말, 어, 현금성 자산은 백이십억 정도로 그 현재 이백육십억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 어, 있습니다. 최근 언론에 그 보도된 자료를 가지고 이 회사가 얼마나 앞으로도 경쟁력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겠는데요. 먼저 최근에 그 청소년 마약 범죄 등 사회적 문제가 발생이 돼서 그 질병 질환에 대한 진단키트뿐만 아니라 간편하고 신속하게 그 마약 신속, 어, 마약을 신속하게, 어, 이 진단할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질에서는 강력한 그 유통망인 약국 체인이죠. 그 알지 그룹을 통해 그 현지 진단키트의 보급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하고요. 어, 또한 국내에 없던 중환자용 흡입용, 흡입형 치료기를, 어, 국내 최초 이제 승인받아서 그 또 한 번의 이제 기술 장벽을 넘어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가장, 어, 그리고 또 최근에는 그 메나리니 그룹과 손잡고 유럽에 이제 그 서른네 개국 진출을 하는 쾌거를 또 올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바디텍메드의 현장 진단 사업은 그 더욱더 가시적으로 좀 앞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알아본 그 바디텍메드 이제 투자 포인트 몇 가지로, 어, 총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간단하게요. 그 먼저 이 차 전지와 함께 미래 성장성이 보장된 바이오 산업 내에서, 어, 계속해서 사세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기존 이제 팔십여 종의 진단키트 제품과 함께 이미 세계 백이십여 개국의 견조한 유통망 확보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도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인인데요. 그 TDM, 어, 치료약물 그 농도 모니터링이죠. 이 항체 치료 시장 그에 대한 선도 기업으로서 이제 시장이 열리는 순간, 어, 급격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간편하고 빠른 체외 진단 키트와 장비는, 어, 가까운 미래에 병원이 아닌 아마 가정 내에 비치되어 그 원격 진료 등 보다 편리한 의료 서비스를 위한 필수 아이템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황소와 곰이 늘 왔다 갔다 하는 게 주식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의미 부여보다는 좋은 기업에 꾸준히 투자해서 주식수를 늘려간다는 개념으로 투자를 지속해 나간다면 분명히 개인 투자자가 더 높은 수익 실현이 가능할 것으로 저는, 어, 확신합니다. 오늘도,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